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용궁기도 잘 다녀오셨죠?
네, 용궁기도, 요번에 용궁기도 진짜 중요한 기도였던 것 같아요.
음, 부안 수성당, 그 다음에 이제 남해 오랑대, 그 다음에 동해 삼척.
네. 네.
예, 좋은 곳만 갔다 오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아무래도 그곳이 제가 기도를 많이 다녔을 때, 어, 거기서 기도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어왔던 곳이에요.
음, 그래서 이번에도 방생은 삼척에서 하셨고, 선생님 이번에 용궁기도 다니시면서 또 내년에 대한 전망, 어떤 예언 이런 걸 좀 받아오셨다고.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예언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은 저희 신령님께서 딱 일 년에 한 번 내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 늘상 얘기를 해주세요.
중반기쯤 내려주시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늘상 칠석 달에 얘기를 해줬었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는 좀 너무 빠르게 얘기를 해준,
올해는 윤달 때문인지 뭐 다 빨라.
어, 너무 빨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이게 뭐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도 그 얘기를 듣고서 기도를 좀 많이, 이게 뭔 뜻이지라는 기도를 많이 했었고, 우리 할머니는 또 뜬금없이 이해 안 되는 얘기를 좀 많이 해주시거든요.
음, 음, 네네.
이천이십사 년 지각의 변동이 있으실 거야.
지각의 변동.
네, 그만큼 격동이란 얘기예요. 많은 변화가 있는 해란 얘기예요.
땅이 좀 흔들린다 그렇게 들려요.
땅도 흔들리는 부분뿐더러 격동이라는 자체는 모든 게 뒤엎어진다는 얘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좀 심하게 움직이는 걸 얘기하는 거죠.
예, 심하게 움직인다는 얘기였어요.
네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어떻게 보면은 변화의 시기가 제일 큰 한 해거든요.
네. 음.
정책이나 모든 게 변화가 될 거야. 큰 변화가 있어요. 내년 자체에서는 문서로 인해 가지고 금전이 분명히 많이 돌아. 그게 새로운 개척지에서 금전화가 된다는 얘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재개발이라든가 아니면 신도시라든가.
딱 떠오르는 건 옛날에 뭐 분양? 아니, 분양이란다. 분당? 뭐 일산 이런 거 들어섰을 때 그때 막 갑자기 막 생겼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큰 갇혀져 있는 곳이 아니라 갇혀져 있는 곳이 아니라 갇혀지지 않는 곳에서 아마 금전의 변화가 많이 일어날 거예요.
부동산 붐이, 붐이. 어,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어떻게 보면은 분명히 문서로 인한 금전 자체에서는 분명히 이천이십사 년에는 득이 있다는 얘기예요.
음.
하지만은 진짜 우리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낄끼빠빠라고 하잖아요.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야 된다는 얘기죠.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문서 자체가 내가 이거 괜찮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어떤 분들한테 이거를 갖고 가셔야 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이거를 빨리 해결해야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 자체에서는 진짜 상담을 통해서 빨리 결정을 하셔서 하신다고 하면 내년주, 내년에는 손해수 없이 좀 마음 편하게 가실 것 같아.
네. 음. 음. 어쨌거나 지금 좀 부동산이 좀 침체기 정체기잖아요. 그게 좀 다시 활성화돼서 좀 경기도 살아나고, 어, 부동산 문서도 좀 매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묵은 채찍 내려가듯이 원하시는 걸 좀 이뤄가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겠네요.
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 자체에서는 올해 자체가 터의 변, 터의 바람 자체가 많이 불어서 터의 변화가 많이 있다고 하면은 내년에는 터가 정착되는 시기야.
정착이 돼요. 어, 좀 안, 안정되는구나.
네, 터가 안정이 되는 시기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금전을 만, 만들고 금전화가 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
어. 음, 문서를 잡을 분들은 좀 이번 기회에 잡으시고, 또 정리하실 분들은 정리하시고.
그쵸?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갑진년 자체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변화가 많이 들어오는 부분인 거고, 특히 터랑 같이 관련되신 분들한테는 본인한테는 기회가, 진짜 위기가 기회로 찾아올 수가 있는 갑진년이 되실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내년에 저희 어떻게 좀 준비를 하, 하면 될까? 화수당에서 좀 상담을 좀 해야 되나?
우선 상담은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어떤 거를 선택을 한 다음에 상담을 하지 마세요.
음.
선택 전에 조금 상담을 하셔가지고 그거로 기반으로 해서 선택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 많은 분들이 모든 걸 다 선택하고서 상담을 하셔. 그래서 이게 혹시 안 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상담을 하시잖아.
네네.
어, 하지만은 이, 이 터라는 자체는 진짜 중요하거든요. 내가 살고 있는 터전이기도 하고 그만큼 나하고 합의가 들어야 되는 터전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조금 무슨, 무슨 어떤 중요한 일을 했을 때 상담을 해서 무당의 말을 백 퍼센트 믿으란 얘기는 아니에요. 백 퍼센트 들으란 얘기 아니에요. 그 기반을 해서 기반을 잡아서 조금 본인들한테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얘기를 좀 해드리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자체에서는 어, 어떻게 보면 힘든 사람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한 해가 돼요.
음, 좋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욕심을 많이 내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걸로 인해 가지고 잘못했다 내가 패가망신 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그-, 그만큼 터의 바람 자체가 진짜 중구난방을 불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년 자체에서는 어, 터전의 문서로 인해 가지고 금전화 되는 건 확실합니다. 어, 확실한 부분이니까 그 부분을 조금 기억을 해 두셨다가, 어, 내년 한 해를 좀 가신다고 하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이어서 그러면 이제 내년에 문서운이나 좀 금전 대박 나는 나이와 띠도 좀 알려주시면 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